안녕하십니까. 출생아가 사라지는 한국 인구 해결 대안을 국민과 정부와 국회에 제안하는 것으로 31번째 심각하게 방치된 결혼 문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35세 절반이 결혼을 안 했고 또 결혼하면 되고 뭐 아니면 말고 뭐 아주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하고 있고, 국가의 강력한 국민운동으로 출생아를 위한 국가의 위기를 막아보자, 이제 그런 의미로 1983년생과 1988년생의 결혼 실태를 우선 말씀드리겠습니다.
청년들이 늘고 있고 또 결혼해도 아이를 낳지 않으려는 분들도 늘고 있다고 합니다.
기혼자가 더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여유 시간이 없을 것 같은 사람들이 더 행복했는데요. 아이가 없는 것보다 아이가 한 명 있으면, 그리고 한 명보다는 두 명 이상일 때 대체로 삶에 더 만족하더라는 겁니다. 보건 워라밸에 대해 지난해 성인 남녀 2만 2천 명 집중 분석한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응답자 중에서 기혼 유자녀 여성들은 모두 워킹맘입니다. 일단 삶에 대한 만족도와 워라밸 모두 1점부터 7점까지 점수로 환산했습니다. 숫자가 클수록 만족도가 큰 겁니다. 전반적인 삶에 대한 만족도는 4.47 수준이었습니다. 그럭저럭 살고 있는 정도. 하지만 굳이 말하면 만족에 가깝다. 이런 정도로 볼 수 있는 숫자입니다.
예, 그러면 워라밸에 비교적 만족하고 있는 집단이 어딘가 좀 궁금한데 어떤 집단인가요?
일단 기혼자들, 맞벌이여도 여전히 양육 부담을 여성들이 좀 더 크게 낳습니다. 아무래도 아이가 있어도 어린 나이대죠. 그래서 아이가 초임에 대한 만족도가 떨어질 뿐만 아니라, 그런데 워라밸에 좀 만족하는 편이면요. 가장 손이 많이 가는 초등, 아무튼 일과 여가 사이에 균형이 좀 잡히기만 해도 어린 자녀 맞벌이 부부가 제일 행복하다는 겁니다. 퇴근이 늦는데 여기 눈에 띄게 커졌습니다. 그러니까 워라밸 좋고 아이를 낳아서 오손도손 살다 보니 더 행복해진 측면도 분명히 있겠지만,
이제 기혼과 미혼 중에 누가 더 행복한가 이렇게 조사를 해서 지금 방송을 한 거고요. 자녀 유무에 있어서 자녀가 있는 사람이, 자녀가 둘 있는 사람이 더 행복하다, 뭐 이런 식으로 그 결과가 나온 것을 지금 여기서 자세하게 이야기했습니다.
대 접어든 1983년생 10명 중 3명은 결혼하지 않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또 65%는 무주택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이 업데이트한 인구 동태 코호트 데이터베이스를 보면 83년생 76만 9천 명 가운데 71만 명이 국내에서 살고 있고 이들 가운데 29%가 미혼이었습니다. 결혼한 이들 중 86.3%는 자녀를 낳았는데 자녀가 2명 이상인 비중이 50.7%로 가장 많았습니다. 아이를 한 명 둔 경우는 35.6%였고 아이가 없는 부부는 13.7%로 나타났습니다. 35.2%만 주택을 소유하고 있어 64.8%는 무주택이었습니다.
일자리가 없는 83년생도 30.9%로 나타났습니다. 83년생 가운데 1인 가구는 14.4%였습니다. 35세인 88년 용띠는 63만 3천 명으로 이 가운데 59만 5천 명이 국내에 살고 있습니다. 혼인 비율은 49.2%로 절반이 미혼이었고 혼인을 했더라도 10명 중 3명은 자녀가 없었습니다. 83년생과 달리 자녀 수도 1명인 비중이 42.1%로 가장 많았습니다. 특히 남자는 혼자 사는 가구 비중이 26.1%로 가장 많았습니다. 88%가 무주택이었고 일자리가 없는 경우는 28.1%였습니다.
자, 통계청에서 83년생을 조사했는데 77만 명 중에 71만 명, 한 6만 명은 해외에 살고, 그 다음에 40대가 뭐 10명 중 3명이 결혼을 안 했고, 또 무주택이 65% 이런 자세한 통계를 통해서 또 결혼 안 해도 된다 하는 뜻밖의 청년들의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결혼을 한 사람이 86.3%는 두 자녀고, 두 자녀 이상이고, 57.7%는 한 자녀로서 또 무자녀도 있고, 이렇게 자세하게 조사를 했고, 일자리가 없는 사람도 있고, 이런 식으로 지금 조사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상황을 파악을 위해서.
살 남성의 절반 가까이가 한 번도 결혼한 적이 없었습니다. 박예원 기자가 취재.
통계청이 인구의 지난 2020년 기준 25세에서 49세 사이 남성 가운데 혼인 경험이 있는 비율은 52.9%로 나타났습니다. 나머지 47.1%, 약 절반은 사별과 이혼을 포함해 혼인 경험이 전혀 없었습니다. 이 연령대 남성 미혼 비율은 1990년 19%에서 2000년 24%로 늘었고 20년 새 두 배로 증가했습니다. 25세에서 49세 여성 가운데 미혼 비율은 2020년 기준 33%로 나타났습니다. 남성보다는 비율이 다소 낮지만 여성 역시 미혼의 비율이 증가 추세입니다. 통계청은 결혼 연령대가 1,000건으로 1970년보다 10만 건 넘게 감소했습니다. 인구 1,000명당 혼인 건수를 나타내는 조혼인율은 1970년 9.2건에서 지난해 3.7건으로 줄었습니다. 일과 가정의 양립 관련 통계에서는 여성의 경제활동 참가율과 고용 8%에서 2022년 54.6%가 됐습니다. 고용률은 같은 기간 50.1%에서 60%까지 올랐습니다. 다만 육아 등으로 인한 여성 비율은 17.2%로 경력 단절 사유로는 육아가 가장 많았습니다. 아이를 키우는 여성이 일을 쉬는 사례가 많은 특성상 여성 고용률 그래프는 가운데가 푹 꺼지는 M자형인데 이는 경제협력개발기구 회원국과 뚜렷한 차이를 보이는 형태라고 통계청은 설명했습니다. KBS 뉴스 박예원입니다.
남성 싱글이 2022년 통계청 자료를 분석해 본 결과 총 인구가 5천만 명이고, 그 다음에 남자가 554만 명, 여자가 495만 명입니다. 495만 명, 남자가 550만 명. 그래서 절반이 미혼이다. 그러면 아까 47% 나온 41%인데 그것은 4년 전 얘기고 지금은 51.5% 나면 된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50%만 잡고 일단. 그래서 다문화가 9%. 그러면 요걸 빼고 나머지 41%가 결혼했는데 그 중에 이혼한 사람이 49%니까 20%가 이혼했다 이겁니다. 남성으로 보면. 그래서 남성의 111만 명이 싱글이고, 그 다음에 다문화 가정에서도 이혼한 사람이 45%니까 22만 명. 그 다음에 여기 50%라는 말은 이 554만 명의 50%니까 277만 명입니다. 그러면 이 세 개를 합치면 410만 명이라고 하는 남성이 자녀를 낳을 수가 없어요. 혼자 사니까. 결혼을 안 했, 결혼을 못 하거나, 그 다음에 싱글이 이혼했거나. 그래서 전체의 74%다. 이건 놀래 자빠질 얘기입니다. 전체의 74%. 나 이걸 보고요. 그럴까? 의심돼서 다른 사람한테 제가 이걸 자료를 보내고 물어봤어요. 이게 틀리냐 맞냐. 엄청난 숫자니까. 그분이 다 검토해보고 맞다 이거예요. 내가 실수하고 잘못할 수 있잖아요. 예. 74%라는 엄청나게 많은 수가 지금 자녀를 낳을 수가 없는데 출생아가 없다, 자녀를 안 낳는다, 그 말만 하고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돈을 나머지한테 5억을 줘봐야, 아니 전체적으로 지금 나는 수가 안 되는데 5억 줘봐야 못해요. 예를 들어서 이 운동까지 함께 아니 자녀를 낳을 수 있도록 해줘야 하는 것이 국가의 의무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뭐 어떻게 해요? 국민운동을 벌려야죠. 국민들이 다 같이 할 수 있도록 영향력을 주고 자세한 내용들이 나와야죠. 그래서 기회 되면 결혼하고 아니면 결혼 안 하고 이렇게 <laughs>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83년생의 남성이 35%, 여성이 21%가 미혼이고, 직장이라든지 뭐 하다가 보니까 여러 가지 혼인이 늦어지고 안 하고 이와 같이 포기 상태에 있는 그런 사람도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35세 경우는 88년생에 63만 명 중 59만 명이 국내에 살고, 그러니까 한 4만 명은 해외에 사는 거죠. 혼인 비율은 49%가 절반이 혼인을 안 했다, 미혼이다. 그 다음에 10명 중 3명이 자녀가 없다. 이런 식으로 상당히 아직은 싱글이나 또는 자녀 문제가 심각하다. 그래서 국민조사에서 복귀한 것처럼 이와 같이 교육비가 많이 들어가고 또 이런 상태를 보면 그런 것들이 다 영향에 의해서 이와 같이 나왔다고 보고요. 자녀 수도 한 명인 경우가 42%, 혼자 사는 것이 26%고 무주택이 83%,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자세하게 여기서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지금 미국의 그 노벨 경제학 수상자를 받은 고들이라는 박사가 이 경제가 사회 변화가 교육의 영향을 받지 않을까. 그 다음에 교육비만 높지 역할을 감당 못하니까 아마 급격한 경제성장으로 젊은이들이 적응을 못해서 이와 같이 저출산의 원인이다 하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국민운동으로는 기성세대 문제라든지 아들 문제, 직장 문제들을 이와 같이 국민운동으로 지속적으로 교육을 하고 해결해 나가야 한다 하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세종시의 한 동네 마트를 찾아갔습니다. 전국 출산율 1위 지역이지만 기저귀는 몇 개 없습니다.
청소진 아니에요. 어느 거보다는 좀 늙긴 했어요.
그나마 잘 팔리지도 않습니다. 얼마나 나갈까요? 한 달 한 개 나갈까 말까? 분유는 매대에서 사라진 지 오래고 주변 다른 마트엔 기저귀도 없습니다.
유효기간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주부들이 와서 보면 좀 지나서는 막 안 사고 그러죠.
신생아가 급감하면서 아기 기저귀는 4년 전보다 20% 넘게 생산량이 줄었습니다. 7명, 1년 전보다 14.6% 줄었습니다. 3분기 전체 출생아 수는 11.5% 감소한 56,794명으로 3분기 기준으로 가장 적습니다. 그 결과 신생아보다 사망자가 많아서 인구도 평균 출생아 수는 0.7명으로 1년 전보다 0.1명 줄었습니다. 지난해 4분기, 올 2분기와 함께 역대 가장 낮은 수치입니다. 보통 출산율은 4분기가 가장 낮은 경향이 있어 이런 추세라면 올 4분기 합계 출산율은 0.6명대로 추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올해 전체로는 합계 출산율이 0.7명대 초반에 머물 가능성이 높아 지난해 0.78명 쇼크를 능가할 전망입니다. SBS 권영입니다.
자, 세종시를 조사해서 그렇게 말했는데요. 세종시의 뭐 출생아라든지 모든 것이 지금 최저로 계속 내려가고만 있다. 지금 그런 보고를 하고 있고, 전국 1위가 세종시인데 심각하게 무너지는 대한민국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인구 문제가 아주 심각하게 문제되어 있다는 것을 여러 가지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약간 선택지가 필수가 아닌 선택으로 생각이 바뀐 것 같습니다.
낳게 되면 한 명? 여성이 직장 다니면서 육아를 동시에 한다라는 게 너무 사실 현실적으로 어렵고, 저는 지금 제가 한 명, 그리고 나오면 한 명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것도 스스로 좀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요. <laughs>
저도 아이를 가지고 싶긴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뭐 둘 이상은 좀 힘들 것 같고, 또 그렇다고 하나만 갖자니 그 한 명한테 좀 못할 짓인 것 같기도 하고.
이지만 아이를 놓고 가정을 꾸리는 그 행복감은.
합계 출산율 0.78명과는 거리가 있는 2명이라는 숫자. 청년들에게 이상적인 자녀 수를 물었을 때의 답변입니다.
주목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인구가 계속 줄어들고 있고 그 올라갈 기미도 안 보이고 모든 여건이, 모든 환경이나 말이나 생각이 이와 같이 되기 때문에 이제 암담으로 참담하다. 50년 뒤 한국 모습은 그 다음에 위기의 대한민국이다. 아마 이제 회복할 수 있는 그 기간은 끝났다. 이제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만, 국민은 염려하고 해도 정부와 국회는 국민이 뽑은 대표들은 방관을 언제까지 할 것인가. 이제 이런 문제가 있으면 본격적으로 대책을 많이 세워야 되는데 언론에서 좀 말아야 된다. 이렇게 안 나오면 나라가 망한다. 그러면서 청년들이 관심이 없다. 이것은 뭐 나라나 청년들이나 마찬가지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왜 최종 얘기를 안 하죠, 지금? 억울한 사람들 빨리 가자고 그러는 건데. 최종 결과가 나오기 전에 다 망해서 없어져요.
국민들은 너무나 절박한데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는 절박하지 않습니다. 늘 탄압과 이익 앞에 노출되어 있는.
자, 역시 심각한 인구 문제도 국민은 울고 있고 또 정부는 신문 등에서는 많이 보고하고 방송에서 하지만은 국회는 갑질에 바빠서 어떤 문제든지 절박하지 않다. 참 편안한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이 먼저 앞장서서 심각하게 뛰어도 지금 될까 말까 하는 건데 이런 현실은 참 어두운 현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심상정 의원이 이와 같이 명경만리에서 지금 발표했습니다. 근데 선거철에 문제가 발생하면 아마 해줄 것인데 아마 선거철이 아니라서 그런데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대한민국 국회의원 300명이니까 국가에서 기업 급여를 받는 조직이 10명의 조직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급 보좌관 2명, 5, 2명, 6급 1명, 비서관 해서 다 해서 9명이에요. 9명에 돈도 뭐 6,300만 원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 10명이면 한 팀이 10명이라 국회의원 300명이 아니라 3,000명이 이 국회의 일을 하고 있다 그런 얘기. 3,000명이. 3,000명 한두 사람만이라도 이 일을 전문적으로 연구해서, 나야 뭐 이런 전문가도 아니지만은 전문적으로 연구해서 이런 일을 해결해 나가야 되는데 다 잠자고 있다 이겁니다. 국회의원들이. 그래서 한국 인구로 소멸해 간다는 국민의 대표 국회의원들은 왜 여기에 대한 대책을 아무도 세우지 않느냐. 300명이나 돼갖고 아무도 세우지 않느냐. 밤낮 싸우기만 하온다든지 저질들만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한국이 인구로 소멸한다고 하는 국내외 인구 전문가들이 신문과 방송에 15년간 계속 말하고 있지만 실패만 하고 있다 이겁니다. 무슨 일이냐 이겁니다. 계속 인구가 낮아져가고 인구가 저출산이 들어가면 75년도에는 인구가 소멸해 간다. 지금 노인 인구는 점점점 많아져가고 출생아는 점점 적어져가고 이 노인 인구가 많아지는 게 문제입니다. 출생아가 없어도 그냥 나라 살 수 있으면 좋은데 이게 점점 많아져가니까 이게 심각한 문제라 이겁니다. 그래서 결혼이 이혼이 많아져가고 이런 상황도 지금 정부가 국회의원들이 대표들이 사람들이 이 일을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가야 될 상황이다. 그래서 선거철만 되면 선거철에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데 평소에는 국민들은 너무나 절박한데 국회는 절박하지 않습니다. 국회는 뭐 돈도 많이 받고 뭐 5년간 4년간 보장돼 있으니까 이건 아주 치명적인 얘기 결론입니다. 이럴 수가 없는 거죠, 사람이라는 것은. 그들이 인생이, 그들이 인간이라면 국회의원들의 생리가 큰 문제가 있다 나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300명 중에 단 한 사람도 전문적으로 연구하여 대책을 발표하고 대안을 모색해 나간 사람이 없다 이겁니다. 15년 동안에. 그러면 안 한다는 얘기잖아요. 국회의원과 보좌관들 3,000명이나 되는데 사람들이 나라는 망해가고 무관심인가? 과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이 맞는가? 그렇게 우리는 평가할 수밖에 없고 그들을 잘 뽑았냐 이거죠. 그래서 2024년 4월달 선거에서는 정말 우리가 잘 선출해야 한다 이겁니다. 그 일을 할 만한 사람을 선출해야지 뭐 해봤는데 안 한다. 그 사람은 안 해야 되죠. 그래서 하여튼 이번 선거가 중요하다. 그래서 나라를 잘 건질 사람을 뽑는 것이 우리 국민들이 할 일이다 이겁니다. 국민들이 그러라고 선거하는 건데 엉뚱한 사람 찍어줘가지고 이런 일을 하나도 안 하는 사람 찍어줘가지고 나라가 망하면 안 돼요. 기업은 조직이 있어도요. 본래 사업을 계속해야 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다른 연구나 사회 찾기가 힘들어요. 뭐 공장도 많고 인구도 많지만 그들의 일들은 바빠요. 전문성도 없어요. 그러나 국회의원들은 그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일들이 사람들이 10명씩 3,000명이 있어요. 월급도 받고 있고 나라가 문제였을 때는 그 일을 할 수 있는 대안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라고 뽑아준 거예요. 그러라고 돈을 주는 거라 이겁니다. 그런데 자꾸 보면 그런 일을 안 하고 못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인구로 한국이 소멸해가는 문제는 국민 개인이 하기는 힘들다 이겁니다. 그래서 국민 대표 뽑아서 문의를 하라는 건데 안 오고 있으면은 그거 안 뽑아야죠. 끌어내려야 되죠. 못 오면 끌어내려야 되잖아요. 탄핵을 시키다든지 해서 해야지. 그래서 국회의원은 국가의 문제가 있을 때 어떤 문제든지 국회의원 한 명과 협력자 9명, 즉 10명이 한 팀이 되어갖고 어떤 일도 함께 연구에 추진나갈 수 있다 이겁니다. 이 일을 해야 되는 것이 국회의원인데 나라가 이와 같이 엉망인데도 아까 심상정 의원 말대로 뭐 바쁘지 않다 이겁니다. 그건 내 문제 아니다 이거죠. 국민들의 문제에 대해서.
그래서 그리고 동료 국회의원들과 공동 연구와 대안을 또 세우고 연구해가지고 나는 이런데 옆에서 해가지고 같이 당에서도 그런 일 이렇게 해서 팀이 돼가지고 일을 해나가야지. 국민 한두 사람이나 일이 바빠가지고 지방에 있으면서 또 이 사람들이 말하는 것도 신문에 나잖아요. 이 사람들이 대책을 세우고 일을 나가면은 많은 사람들이 관심 갖고 봅니다. 그럼 안 하면 어떻게 되는 거냐 이거예요. 대표자, 국민 대표자가 역할을 해나가야 돼요. 그래서 반드시 적극적으로 책임감 있게 일을 해결해 나가야 할 사람들이 이 국회의원들이다. 그래서 제안은 가정교육 국민운동이라고 하는 어떤 방향을 잘 연구해서 이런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를 연구해가지고, 연구해서 일을 해 나가야. 그래서 인구 해결 대안으로서는 심각하게 방치된 결혼 문화에 대해서 아니면은 말고 35세 결혼 절반 결혼하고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현실에 대한 대안을 정부나 국가가 적극적으로 세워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산 너머 물 건너 파랑 잎새 꽃잎은 우물 짓는 물망초.